오케이. 자. <laughs> 왜 이래? 야, 캐릭터들이 다 왜 이래? <laughs>
빨리 시작하세요.
데이데이.
안녕하십니까? <laughs> 안녕하세요. 족발배입니다. 자, 여기 소개하세요.
안녕하세요. 최원정입니다.
홍럼벌.
오케이. 자, 오늘 저희가 할 거 뭡니까?
이 탈출맵?
탈출맵.
탈출맵? 어예, 탈출맵. 이거 어렵나요? 탈출맵? 아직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.
파쿠르 탈출맵.
데이데이.
빠꾸로예요? 빠꾸로 빠꾸로? 한번 시작해볼까요?
제이씨 이거 영어 한번 읽어주세요.
아, 제가 영어 잘해요. 만약 당신이 정말로 파쿠르 프로라면 당신은 이 장소에 들어갈지도 모른다. 다시 돌아갈 수 없다. 너는 내가 말한 모든 것 후에 너는 나를 후회한다.
난 쓰레기 아니야?
나는 짐승이다.
쓰레기다?
아니다. 나는 쓰레기다. 나는 짐승이다. Let's go.
오우 예. 오우,
오, 뭐야?
오, 오,
오, 뭐야?
오,
welcome, 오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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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왜 이래?
뭐야, 뭐야, 또, 오.
이거 겹쳐져서 그런 거야? 뭐야, 이거?
I save.
오케이.
That is a true.
오케이. 이거 우클릭했어요?
네.
<clears throat>
먼저 할게요.
아, 이렇게? 오케이.
오케이, let's go.
There is true ending which you need kiss. SS. 옹!
벌써부터 죽이면 어떡합니까?
파쿠르, 파쿠르,
오!
거봐, 죽잖아, 임마.
파쿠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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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쿠르.
죽으면 어떡해? 아으!
여러분 빨리 와요.
먼저 가라. 난 글른 것 같다. <laughs> 엉, 죽자.
족발씨,
야, 그거 어떻게 가? 답답하다잉.
족발, 족발씨.
야, 나는 점프맵하고 안 맞나봐.
너도 빨리 유튜브 점프해야지. <clears throat> 언제까지 웅크리고 있을 거야.
아우와.
오. 야, 이거 뭐, 웜업이래, 웜업.
이게 웜업이, 으이!
맞아요. 와, 김들이 망했네.
나 망했는데. <laughs> 와, 실화냐? 뭐야? 이거 어떻게 가? 처음도 못 밟아, 나는.
아, 좀 차분차분 해봐.
알았어. 자, 1시간. <laughs> 자, 1시간 내로 끝내보자.
이제 <clears throat> 그 영상 필요하다. A few hours later.
<laughs> 왜,
<laughs>
A few moments later.
아씨.
와, 진짜 빨리 갔다. 내가 봤을 땐 나의 한계는 여기까지야.
<laughs> 아니, 뭐, 워인데.
이걸 하느냐 마느냐.
오오오오오오.
뭐, 내 갑자기 이거 스폰.
오오오오.
옹.
아씨, 뭐야, 이거.
아, 왜 이러냐고, 나만.
12 seconds later.
아, 나 답답해. 어우, 씨, 안 해, 안 해, 안 해. 안 해, 안 해.
와, 아니, 해야 돼요.
자, 야, 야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다섯 개 남았다.
아, 뭐야, 아니, 왜. 아니, 왜 늦게 터져?
오, 네 개 남았다.
여기로 가야 되나?
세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, 하나, 하나,
오.
거기 있으면 안 날아가, 먼저.
하나.
날아가나?
어.
<laughs> 해냈다.
너 했냐? 내가 근데 거기 어려울걸?
해냈어. 어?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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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거기 어려워.
야, 이거 뭐야? 이거 어떻게 하라고?
와.
거기 비스듬히에서 봐야 돼.
와, 이거를? 이거를?
어.
이거 어떻게 가? 이거를 어떻게 비스미스미 가? 이거, 어머?
야, 이거 여기가 맞나, 여기?
와, 이건 좀 아니네. 이거 점프 좀 합시다잉.
내가 때려줄게, 내가 때려줄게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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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넘어간 거야?
와!
오, 야, 나 넘어왔는데 어떻게 넘어왔는지 까먹었어. 야, 큰일 났다. 나 어떻게 넘어왔지?
그걸 굳이 기억할 필요가 없을 텐데.
아, 기억, 아우, 이거 운이네.
아, 또 위로 뜬다. 한 번 더요.
아, 씨. 오, 어, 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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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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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리 끊어질 것 같아. 와, 나 드디어 하나 일단 통과했어.
와!
씨.
아니, 191번 죽어서 대일이.
<laughs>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죽냐, 너?
이거 안 넘어가죠. 이거 아까 슬슬 감이 잡히는 듯 하더니만 안 돼.
아씨, 진짜 혈압 올라.
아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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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어유, 잘한다. 어유, 잘한다. 아유, 잘한다, 잘한다. 자. <laughs> 아니야. 난다 고래.
와! 어! 어! 어!
어, 안 된다.
대시 할 수 있습니다.
아유, 하긴 개풀이나 하네.
아, 이번엔
아니, 저 어떻게 넘어가요?
이번에, 제발.
세 번째? 시브랑 아리랑
제발, 제발, 제발.
니가 뛰어.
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.
했다. 오, 했다.
이거 가야 되는데 못 넘어가. 이거 어떻게 하는지 좀 보여줘봐.
때려 잡아. 때려 잡아.
야, TNT 몰아서. 데일아, 기다려.
어이구, 어이구. 좀 보여줘봐.
<laughs> 네네네.
야, TNT 몰아, TNT 몰아.
에이씨. 어, 뭐야.
어떻게 하는지 좀 봐야겠다, 나. 아. 어, 못 봤어.
어, 뭐야, 아이씨.
원종이 때문에 못 봤어. <laughs> 아, 원종이 때문에 못 봤어.
야, 기다려봐, 데일아.
어.
아니, 데일이 떨어졌는데 TP 해가지고 나왔다 말았어.
오이, 뭐야. 아이, 진짜, 씨.
데일이 문제야. 데일이 문제야. 데일아, 이거, 봐봐. 사이드에서 이렇게 해.
어. 어떻게 그러냐니까? 나 이해를 못 하겠어.
<laughs> 좀 나와봐. 계속 떨어지잖아.
아이씨.
아, 이제, 나 이제, 아니, 이제.
아이, 아이씨. 아이, 김대일 좀 제발.
오케이, 됐다. 내가 먹고 갈게. 안 돼! 마지막에 떨어졌어.
아이, 안 나와? <laughs> 아, 안 돼!
아이, 김대일, 씨.
아, 까비.
아, 왜 때리냐고. 니 안 가?
나 가야 되는데. 안 돼! <laughs> 나 진짜. 야, 너희 빨리 가라, 그냥. <laughs> 너희 빨리 가. 가라고. 어, 스트레스 받아, 너희 때문에.
아, 데일 TP 아, 데일 TP 왜 떨어지냐고. 어.
이게, 오지 마! 이게.
데일이 너무
오지 마, 오지 마, 오지 마, 얘들아. 제발, 얘들아. 얘들아, 오지 마, 오지 말라 했다. 니, 맞짱 갈래?
여기 있어.
오, 왜 때려, 아, 왜 때려.
얘 거기 있어. 아직 거기 있어.
아, 방금 완전, 아, 왜 때리냐고.
야, 야, 밀지 마.
와, 나 진짜.
나 밀면 안 돼. 밀면 안 돼.
오!
오, 됐다. 됐다. 대일 넘어. 그렇지. 아, 아.
<laughs>
<laughs>
야, 혼종이 뭔데 444야? <laughs> 어우, 저주의 숫자. 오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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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성공했어.
오, 넘어와, 넘어와.
네,
점프하고 달렸어.
점프하고 달린다고?
점프하고.
어.
저기를?
점프하고, 착지하고 달렸어.
어.
<laughs>
예, 한 번 더, 한 번.
아이고.
어?
자, 여러분들, 수고하셨습니다.
왜? 통과했어?
아니요, 못하겠어요.
맞아. 못하겠어.
나가자, 나가자, 나가자.
그거 알려줘요, 그거.
포기합시다. 우리 인내심.
아니면 우리 또 그 추리 탈출맵 할까요? 추리 탈출맵?
일단 뭐가 됐든 이건 하지 마. <laughs>